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백칠십일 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지킴이 시민들의 행동일입니다. 아, 오늘은 날씨가 되게 더울 것 같습니다. 지금 나라의 대통령은 국익을 위해서 외교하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자기가 세일즈맨 되겠다고 해서 셀링 잘하고 있습니다. 유럽 가서 지금 해외 투자 받는 것도 지금 막 엄청난 돈을 받고 있고, 사우디아라비아는 현대건설에 오십억 불 뭐 하여튼 뭐 이렇게 큰 대형의 지금 이 한국의 경제 빙하기에 대통령이 나와서 그렇게 하고 있고, 한국은 사우디의 현대 수주를 위해서 공무원들을 파견해서 지원을 하겠다 하고 있고, 야단이. 그런데 정치 현장은 개판 오분전이 정치입니다. 저런 쓰레기들이 없습니다. 양당 대표의 그 대표 연설을 하는데 뉴스를 보니까 멀리 울진에 학생들이 삼십 명이 와서 그, 그 국회의원 잘하는가 견학을 왔는데 소리를 지르고 저 정청래, 저 인간인지 모르겠어요. 현재와 미래를 보기 위해서 아이들이 왔는데 소리를 지르고 고성을 지르고 거기 있는 인간들이 전체 다 또 소리를 같이 지르고, 국익은 없어요. 국가도 없고 오직 있는 거는 자기 민주당밖에 없어요. 오직 있는 건 이재명밖에 없어요. 또 어제 뉴스 보니까 베를린 자유대학에 이낙연 대표 와서 뭐 강연하는데 개딸들이 가서 또 수박 현수막에 오직 이재명, 윤석열을 욕을 하지 않냐. 이 정신병자들도 이런 병자들이 없어요. 국가 이익이라든가 국격이라든가 품격이라든가 자기들의 인격이라든가 이런 거 아예 없어요. 정치 괴물들이 되어버렸어요. 어, 우리 김기현 대표가 며칠 전에 중국인들에게는 과대할 정도로 관대한 한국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투표권을 중국인들에게 부여했어요. 한국에서 삼 년이 넘어서 영주권을 획득하면 거의 다 투표권을 부여한, 그 투표권을 갖고 있는 외국인이 십이만 육천인가 되는데 그 중에 구만 구천 명이 중국인입니다. 구만 구천, 말이 안 돼, 십만 명. 중국인들에게 준, 외국인들에게 준 투표권을 막아야 됩니다. 특히 그 중에 중국인들에게 준 투표권을 막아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십만 표는 선거에 결정적 영향을 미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중국인들에게 투표권을 줘서는 안 되는 이유가 공산당은 자유투표 개념이 없습니다. 공산당 일당이 지시하면은, 지령하면은 쫙 표가 움직이기 때문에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당의 지령에 따라서 움직이는 그런 공산당의 표가 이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위협하는데 그걸 허락하는 나라는 정신 나간 나라 아니면은 허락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년 총선이 오기 전까지 중국인에게 준 투표권은 회수해야 됩니다. 중국인들에게 준 투표권도 회수해야 되지만은 중국인들에게 두고 있는 과도할 정도의 우리 의료보험, 의료보험 혜택에 대해서도 재검토해야 돼요. 중국은 저들이 말 맨날 하죠. 우리는 대국이고 가진 것도 많고 너희는 소국이다. 대국놈들이 소국한테 와서 파이프 빨아서 빨아먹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대국놈들이 소국한테 호혜평등하지 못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중국인들이 부동산 갖고 있는 게 되게 많습니다. 한국인들은 중국 가서 제대로 중국 재산을 취할 수가 없습니다. 중국인들이 수틀리면 그냥 뺏어버리고, 수틀리면 와서 폭행하고, 이게 중국 놈들의 건성입니다. 중국은 절대로 대국이 아닙니다. 우리보다 더 작은 소국입니다. 사람은 지가 큰 대자 쓴다고 해서 그 대인이 되는 게 아니라 행동과 처신을 어떻게 하느냐, 품격을 어떻게 가느냐에 따라서 대인과 소인이 구분되는 것인데, 중국 놈들은 절대로 대인이 아닙니다. 그리고 중국으로부터 밀려오는 초미세먼지, 이거는 한국인들에게 엄청난 건강에 악영향을 주고 있어요. 먼지가 아니고 독가스 수준의 미세먼지가 한국으로 오고 있는데 그에 대해서는 아무 말 안 합니다. 민주당에서 아무 말 안 해요. 정치하는 놈들이 아무 말 안 해요. 중국 놈들한테 뭘 받아먹었는지 아무 말 안 합니다. 여야가 똑같습니다. 중국 서해안에 원자력 발전소가 얼마나 많습니까? 거기서 사고 생기면 바로 북한과 남한에 바로 영향을 미칩니다. 황해안이 쑥대밭이 됩니다. 그래도 아무 말 안 합니다. 지금 북한에서 원자탄 핵폭탄 실험을 합니다. 그러면 실험과 동시에 북한 상공에는 방사능 물질이 엄청난 농도로 나타납니다. 국민의당 국회의원들이 공부를 좀 했으면은 자꾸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얘기할 때 북한의 원자폭탄 실험, 핵폭탄 실험해갖고 그 방사능 물질에 대해서 한 번도 연구해봤습니까? 공부해봤습니까? 그 물질이 북한뿐만 아니고 남한 그리고 중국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그, 그 문제에 대해서는 왜 한 번도 지적하지 않습니까? 그런 얘기를 민주당 국회의원들에게 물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뭐라 하겠습니까? 아, 그건 모른다 할 거 아니에요. 그럼 그런 국민들이 그걸 볼 때 참 무식한 놈이다. 왜 우리가 저걸 몰랐을까? 북한이 핵폭탄 실험했을 때 그 미치는 영향이 바로 우리의 하늘 아래서 하고 있는데 얼마나 이게 우리의 현재의 환경과 미래의 환경에 얼마나 나쁜 영향을 미치는가. 여기에 대해서 질문하고 민주당이 답변을 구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중국 정부에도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중국 공산당 정부 여러분, 북한의 핵폭탄 실험했을 때 핵 방사능 중국에 미치는 영향, 영향에 대해서 중국인들은 어떻게 생각하는 것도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아무도 안 물어봐요. 공산당들이 하는 짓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묻지 않는 저 민주당이야말로 친공산당 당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지금 국민의당 국회의원들은 공부 진짜 열심히 해도 공부 저렇게 어정쩡하게 공부해서 안 됩니다. 민주당을 못 이겨요. 민주당의 거짓 유언비어를 못 막아낸다니까. 그래 하니까 당이 못하니까 지금 정범진 교수, 경희대 원자력 전문가들 모임이 한 육천 명이 되는 교수들이 민주당한테 계단 퍼뜨리지 말고 우리랑 전문가 대담을 한번 하자, 토론 한번 하자. 아니 전문가들을 돌, 돌팔이라 그러는데 한번 우리가 공개 토론하자, 이렇게 지금 민주당에 제안을 했습니다. 민주당에 있는 놈들은 아무도 안 받아들입니다. 왜? 무식도 하고 공개 토론하다가 쪽팔리고 바닥 날까봐 아무도 안 해요. 그냥 유언비어 유파로 전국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당대 사람을 속이고 거짓말하고 나쁜 짓 하더라도, 당대 그런 벌을 안 받더라도 반드시 당신의 자식들이 후대가 벌을 받는다. 그러니까 벌 받을 일을 하면 안 됩니다. 남에게 나쁜 짓을 하고 사회에 나쁜 짓을 하고 국가에 나쁜 짓을 한 자는 반드시 처벌을 받습니다. 그 처벌이 당대에 올 수도 있고 후대 자기 자식들에게도 올 수 있다는 거예요. 명심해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베트남 가서 지금 베트남과 한국과의 경제 상황이 상당히 나빠지고 있는데 어떻게 회복할지, 아, 그것도 관심사인데 가서 외교 아마 지금까지 쭉 추세를 보면은 잘 하리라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저 이제 교육 문제에서 학원에 이제 여러 가지 수사를 해서 학원 비리를 어, 캐내겠다 하고 있는데, 예, 학원 비리가 많을 거예요. 킬러 문항을 만들어낸 놈, 킬러 문항을 준 놈, 그 킬러 문항을 출제한 놈, 이거 다 수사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그 일 점 차, 이 점 차로 갖고 이 당락이 결정되고 하니까 거기에 돈을 이백만 원, 이천만 원 넣더라도 가진 사람들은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학원들이 한 해 수백억에서 수천억을 벌고 있는 것, 이거는 분명히 잘못된 것이고, 한 해 우리가 사교육비로 쏟아내는 게 지금 통계로 이십육 조 뭐 이래 하고 있는데 이십육 조 말이 아닙니다. 벌써 한 오십 조 이상입니다. 오십 조 이상. 공교육에서 국가 예산이 백 조 가까이 들어가는데 또 사교육 쪽에서 일반 국민들이 오십 조를 쓴다는 게 말이 안 되죠. 그러면 연간 쓰고 있는 게 백오십 조, 이백 조를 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교육이 나아진 게 없어요. 뭐 문제입니까 이게? 이건 다 선생들의 문제입니다. 선생님들의 문제고 국가의 정부의 문제인데, 선생님들에게는 어떤 문제가 있는가? 선생들이 아, 교육에 전념하지 않습니다. 선생들이 학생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선생들이 그냥 이제 밥벌레 월급쟁이가 돼버리기 때문에 문제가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아홉 시 출근 네 시 반 땡 하면 집에 가버려요. 아이들 공부하든 말든, 아, 공부는 이제 학원, 학원이 시켜주겠지 하고 다 방기해버립니다. 말이 행정 업무가 많다 하고 있는데, 행정 업무는 그 과거의 고려 때 옛날 선생님들은 행정 업무를 넘어서 육십 명 넘고 칠십 명 넘고 일, 이 부제 해가면서 아이들을, 우리를 가르쳤어요. 그 우리들이 지금 대한민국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아이들에게는 미래가 없습니다. 안 보입니다. 왜? 그런 선생님들 안 보여요. 학생은 선생님의 등을 보고 배운다 그랬는데 지금 선생님 등 보고 좋은 삶을 학생이 누가 있습니까? 그런 선생님 누가 있습니까? 자기가 선생으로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세요. 자기 제자들이 한 반에서 아이들이 이십 점 미만이 수두룩 빡빡한데 내 몰라라 하고 있습니다. 양심이 없는 인간들 아닙니까? 이십 점은 더하기 빼기도 제대로 못하는 애들, 곱하기 나누기도 제대로 못하는 애들, 국어를 읽고 언문 독해력도 없는 아이들이 자기 제자들이 이십 퍼센트씩 막 쏟아져 나오고 있는 걸고 내 몰라라, 나는 선생이다. 그리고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월급을 받고 쳐드시고 있으니 교육이 제대로 될 리가 있습니까? 어, 선생님들이요, 진짜 각성하세요. 그 좋은 자리에 있으면서 그 특혜 누리고 특권 받으면서 방학 되면 놀아요. 평상시 네 시 반 되면 아웃이야.
대한민국 세상에 그런 이런 직장이, 선생님 같은 그런 직장이 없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에 대한 사랑도 교육에 대한 사랑도 아무도 없어. 그리고 오직 전교조는 정치투쟁하고 이념투쟁하고 절대 이 특권을 가진 이 특권 세력들 깨부수지 않으면 대한민국 미래가 없습니다. 전교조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국 교총도 문제고 교원 집단들이 다 문제입니다. 많이 놀고 싶은 거, 돈 많이 받는 거, 그 외에는 아이들 공부를 우리가 열심히 가르칠게. 당당하게 국가를 상대로, 학부모를 상대로 우리가 국가 단위 수능을 쳐, 쳐, 치겠다. 부족한 아이들은 우리가 더 가르치겠다. 이래야 하는 게 선생들 아닙니까? 프로야구 구단주, 감독들 와요. 실력으로 평가받고 실력으로 연봉받고 한 해 마무리해서 게임에서 우승하면 더 많은 혜택 받고 페어플레이 해가면서 그렇게 가는 게 세상입니다. 한국 교육 심각합니다. 두 번째, 교육부는 폐지 수준으로 축소시켜야 됩니다. 아무도 하는 게 없어요. 초중등에는 교육감들한테 다 예산 줘버리고 교육감들이 절대 권한을 갖고 인사권, 예, 어? 예산권 다 사용하면서 절대 권력, 교육부 장관 말도 안 듣습니다. 대통령 말도 안 들어요. 교육감들이. 대학에 돈 줘갖고 그냥 저거들 조, 저 교육부 국장 정도 하면 또 대학에 가요. 대학들을 교육부 계열사 정도를 생각하고 있으니까 이거 이런 생각을 가진 교육부를 바꿔야 돼요. 교육부는 돈을 주니까 예산 기능과 감사 기능을 강화시켜서 돈을 줬는데 그걸 잘못 쓰고 한 거는 감사를 하는 그런 시스템. 교육 정책은 돈을 줬으니까 자기들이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생존과 생사의 기로는 자신들이 선택하게 만들어요. 죽는 자는 도태시키고 살아남는 자는 가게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는데 대한민국 교육 발전은 지금 이런 상태로 개혁 백 년에도 안 됩니다. 학원 몇 개, 정책 몇 개여서 안 됩니다. 지방으로 우리 인구 분산과 교육 분산 모든 걸 분산시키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근데 제가 그중에 제일 이 정부에 부탁하고 싶고 계속 부탁하고 싶은 건 뭐냐. 지금 전국에 혁신도시가 있습니다. 각 도마다 있습니다. 혁신도시에 국제 수준의 초중고등학교를 세우십시오. 그러면은 인구가 지방으로 지방으로 내려갑니다. 금요일 되면은 서울로 서울로 올라오던 각 그 혁신도시의 부모들이 안 올라와도 됩니다. 근데 거꾸로 서울에 있는 사람들이 다 내려갑니다. 왜? 그 혁신도시는 지금 국제도시입니다. 거기에 초중고 국제시설에 그런 학교가 들어선다면 부모들이 구태여 서울로 올라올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서울에 있는 사람들도 지방으로 내려갑니다. 그러면은 지방의 혁신도시가 완전한 자급자족의 지역의 거점도시로 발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 하면은 이제 마트, 대형마트, 백화점, 대형병원이 다 들어서면서 이제 우리도 선진국처럼 지방 거점에 한 오십만 정도 되는 그 도시들이 쫙 균형 발전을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온다. 그러면 교육도 균형 발전이 되고, 그러면 그 지방에 있는 대학들도 어, 그 인재를 그냥 그대로 영입하면 돼. 대학도 혁신도시에 하나씩 그 혁신도시 인근에 각 대학들이, 종합대학들이 다 있습니다. 그걸 거점으로 대학이 성장할 수 있게끔 정부는 어시스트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대한민국 교육은 어마어마한 변혁이 일어날 수 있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어, 단위 전국 십칠 개 지역에 그리고 초중고로 국제학교 시설도 최신식으로 체육관, 수영장, 레스토랑, 식당, 그 다음에 교실도 최첨단, 그 다음에 기숙, 요즘 초등학교도 기숙사 해야 해놓으면은 학생들이 학원 갈 필요가 없잖아. 학교에서 다 공부하다가 운동하고 악기 연주하고 전인교육을 할 수 있게끔. 그러면 학원이 망합니다. 근데 학원은 망하게 해서 안 됩니다. 학원은 또 다른 학, 이 탄력성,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자기들이 생존하기 위해서 생존하는 또 다른 공교육의 빈자리를 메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학원들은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학원은 걱정하지 말고 제가 말하는 그런 정책으로 대전환을 한다면은 나라는 교육도 살고 나라도 살고, 그게 공교육 개혁이라고 저는 말할 수 있습니다. 지로 줄을 세우냐 말 것이냐 그런 묻지 말고 전국 광역 혁신도시에 국제 수준의 학교를 세워라. 그리고 너무나 소규모 학교들은 통폐합을 시켜라. 이제는 열 명 있는 학교에 학생들 다니는 학생들이 축구도 못해요. 농구도 제대로 못해요. 그런 학교에 작은 학교도 있어야 된다고 하는 선생들 각성해야 됩니다. 선생들은 얼마나 편하겠어. 그 선생이 있어야 교장이 있고, 교장이 있어야 또 그런 학교들이 모여서 교육장이 있고, 자신들이 갈 자리 생각해갖고 그 거머쥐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미래를 생각해야지 이놈들아, 너희들의 미래를 봐서는 안 되지 않냐고. 다섯 명 있는 학교 학생들이 어떻게 공동체 생활을 할 수 있겠냐. 이 인간이 인간인 것은 인간과 인간의 결합이 있다 그랬어. 그래도 특정 규모의 학생들이 모여서 책, 어? 축구도 하고 배구도 하고 야구도 하고, 그래서 누군가 그거 할 때 응원도 해줄 수 있는 그런 어떤 환경이 돼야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광역도시, 혁신도시에 국제 수준의 초중고 학교를 짓겠다고 선언을 하고 그 정책을 밀고 나가면 많은 교육적 변화가 일어날 것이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가야 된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어젯밤에는 우리 애국 강 목사님이 어, 수고를 하셨습니다. 아침 일찍 우리 송아재가 또 근무를 수고했습니다. 그리고 늘 제가 말씀 못 드리는데 수없이 많은 분들이 그 중간중간에 공백을 메우고 우리 순국 결사대 어르신들 베트남전에 참전하시고 참전했기 때문에 나라가 얼마나 소중하고 전쟁에 참전해 봤기 때문에 힘, 미국이란 나라가 얼마나 소중하고 평화를 원하거든 전쟁에 대비하라고, 평화를 원하거든 한미동맹은 굳건해야 된다 생각하고 계시기 때문에 여기 오셔갖고 그 노구를 끌고 와서 이 좁은 초소 안에서 우리가 사 년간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애국 어머니들, 우리 상록수님도 말없이 왔다가 가시고 뭐 많이 있습니다. 우파천국 등등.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에게 축복 주리라, 우리에게 축복 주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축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